제 스펙을 크게 나누면은 수상실적과 비수상실적이거든요. 아, 비수상실적이라 말하면 이상하겠네요. 어쨌든 간에 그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수상 같은 경우에는 시험이에요. 그러니까 외부에서 시험을 해서 그것을 일종의 보여주는 그러한 자료로서 사용한 건데요. 그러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정을 확실히 알아보세요. 그 시험이랑, 시험이랑 교내에 있는 내신 같은 게 겹치면은 아무래도 내신이 우선이에요. 뭐 아무리 빛나는 뭐 그런 대외 활동이 있다고 해도 학교 안에서의 성적이 개판이면은 이거는 뭐 성실성 없이 그냥 밖으로만 떠돌아다니는 뭐 그런 학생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일단 일정을 제대로 알아보시고요. 일정을 알아봤을 때 아, 이건 안 겹치는데 이걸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내가 내신 공부를 한다는 전제하에 뭐 내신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 주 전 아니면 한 달 전부터 한다는 가정하에 내가 이 대외 활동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, 이거를 미-, 미리 알아보세요. 그리고 미리 알아보고 그 시간에 일단 집중을 하세요. 그리고 뭐 내신 시험, 내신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에 어쩔 수 없이 시험 공부, 그 대외 시험을 공부해야 된다. 그러면 최대한 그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일정을 미리 알아보고. 그런 게 시험 대비 방법이고요. 그리고 비, 시험이 아닌 다른 스펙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그런 것도 스펙에 놨었어요. 동아리 활동 일단 대표적으로 그런 거 있고, 뭐 신문 스크랩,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제학 원론책을 공부하고 그 연습 문제를 풀어본 것을 노트에 정리한 것, 그거 자체가 스펙이고, 뭐 그런 스펙들이 있어요. 그런 스펙들은 그냥 자기가 평소에 하던 거 하면서 이걸 그냥 내다 버리지 말고 이것도 좀 모아둬서 기록으로서 남기면은 뭔가 보여줄 거리가 되겠구나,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찾아보세요, 주변에서. 그러면 뭐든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 만약에 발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좀만 하루에 뭐 십 분, 삼십 분, 아니면 뭐 좀 길면 한 시간 그 정도 투자해서 뭔가 자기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꽤 많거든요. 그 정도만 투자해도 짜투리 시간 활용해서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자기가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. 내가 지망하고자 하는 학과를 위해서 내가 무슨 활동을 할 수 있는가.